안녕하세요. 고방TV 구독자 여러분, 칼럼을 읽어주는 남자 허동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칼럼은 제가 지난 팔월 십오일 광복절쯤에 고성의 지역 언론에 실었던 저희 칼럼 내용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고성의 독립운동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내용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오일은 일제로부터 우리 대한민국이 해방된 제칠십육 주년이 되는 날이고, 대한민국이 건국된 지 칠십삼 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꿈에서도 절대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광복절입니다. 살아도 죽어도 죽었어도 오로지 조국의 독립만이 소원이라고 외쳤던 수많은 순국열사와 독립투사를 추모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순국열사와 독립투사는 저 세상에서 조국의 눈부신 발전을 보시고 아주 크게 기뻐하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심의표 전 재경고성향우회장님이 저에게 고성독립운동사라는 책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심의표 회장님은 고성 출신 독립운동가 고 심재인 선생님의 아드님이십니다. 고성 독립운동사는 일제 식민지 당시에 고성인의 치열한 독립운동과 자랑스러운 고성 출신 독립투사의 활동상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성읍 쌀시장터의 삼 일 만세운동을 시작으로 구만면 국천시장, 해화면 배둔리시장, 대간면 송계리, 상리면 오산리, 천년사찰 옥천사 등 고성의 전역에서 봇물처럼 터진 만세운동은 일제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을 것입니다. 고성인들의 지세 인상 반대운동, 동해면 어부 동맹파업, 신간의 고성지부 활동, 농민운동과 노동자운동, 청년과 여성단체 독립운동은 우리 민족혼을 지켜온 역사이기도 합니다. 역사적으로 인재가 많았던 고성의 지식인들은 민족계몽운동이나 군자금 모금 등 전국 각지에서 다양한 독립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조직적인 학생 독립운동 등으로, 그리고 중국에서는 치열한 무장 독립운동 등으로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하셨습니다. 지금 김원웅 광복회장의 부모가 가짜 독립운동가라는 의혹이 일파만파 퍼지고 있습니다.
독립운동가 후손의 칠십사 점 오 퍼센트가 월 소득 이백만 원 미만의 아주 빈곤한 삶을 살고 있다는 통계자료는 아직도 우리의 독립운동이 끝나지 않았음을 방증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독립운동을 하면 삼 대가 망하고 친일을 하면 삼 대가 흥한다는 부끄러운 말이 현실로 희자되고 있습니다. 조국의 광복을 위해 희생한 대가로 가진 무학과 가난이 그 후손들의 비참한 삶으로 이어지게 하는 것은 순국선열과 독립투사의 명예를 더럽히는 것입니다. 독립운동의 역사를 바로 세우고 선영들의 후손들을 돌보는 일은 국가의 의무만은 아닐 것입니다. 바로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 모두의 의무이자 책무입니다. 지방정부나 의회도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고성군과 고성군 의회는 독립유공자 유족에게 지급되는 월 오만 원의 보훈명예수당을 현실에 맞게 인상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아직 밝혀지지 않은 수많은 고성 독립운동가의 사료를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고성 독립운동의 역사를 빈틈없이 기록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고성 독립운동의 역사를 고성의 미래 세대들이 배울 수 있도록 교육 현장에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대대손손 고성의 독립운동가의 이름이 명예로 전해지도록 모든 노력을 다해야 합니다. 고성 독립운동의 정신은 애국심과 애향심을 키우고 고성의 발전을 이끌어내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고성의 독립운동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미완의 숙제는 우리 모두의 몫임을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팔월 십오일 광복절을 맞아 제가 쓴 고성의 독립운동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저의 칼럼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앞으로도 다양한 고성에 대한 칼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